신한국당을 지금 자유한국당을 개혁할 겁니까? 류석춘, 네가 감히 그 재단 이사장이 개혁한다고 나와 이 매국노 이놈. 세상에 돈 얼마나 많아먹었어.
아슬아슬한 시작이긴 하던데 어떻게 벌어진 일인가요?
예, 아마 이 혁신위원회 위원들과 홍준표 대표가 아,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잖아요.
네. 네.
예, 그 자리에 아마 아, 류석춘 위원장의 뭐 과거 행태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처음에 예, 저는 처음에 이분이 상당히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분이라서 류석춘 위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저렇게 큰 소리를 친 걸로 생각을 했는데 또 따져보니까 꼭 그것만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요.
아, 주우파 쪽에 계셨다는 건가요? 네. 네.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보면 류석춘 위원장의 과거 행태 중에 사실 뭐 어, 뉴라이트 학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전범재단으로부터 어, 연구자금을 지원받은 이런 거를 소리친 거 보면 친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성향을 가진 분이 아닌가 싶은데 저는 뭐 농담처럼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라면 저 자유한국당이 상당히 열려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저런 분들이 저렇게 <laughs> 들어가서 큰 소리를 칠 수 있을 정도로 어, 경비를 뭐 느슨하게 한 건지 설마 뭐 저런 일이 생길 거라고 아마 예상 안 했겠지만 역설적으로는 굉장히 열려 있구나 이런 우스갯소리 한 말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도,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전범재단이라고 하는 거를 조금 더 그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이제 아시아 연구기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연세대학교하고 이 사사키, 어, 사사카와 류이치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만든 재단에서 지원을 받아서 공동으로 만든
류이치.
네.
재단이거든요. 이제 사사카와 류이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차 세계대전 때 A급 전범이었고, 어, 이른바 이제 파시즘의 신봉자이기도 했습니다.
네.
물론 나중에 이제 무죄 판결을 봐서 풀려나기는 했지만 그때 이제 경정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고 그걸로 일본 재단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그 일본 재단이 같이 출연해서 만든 연세대학교하고 같이 만든 게 바로 아시아 연구기금인데 그 아시아 연구기금의 사무총장을 류석춘 교수가 맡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십 년대 그 연세대학교 내부에서도 이거 아시아 연구기금이라고 하는 재단을 폐지해야 된다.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이래서 굉장히 시위도 많이 일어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던 전력이 이번에 이제 새삼스럽게 조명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류석춘 교수가 사실은 뭐 보수라고는 하지만 어찌 보면 파시즘을 신봉했던 사람이 만든 재단으로부터 후원을 받은 그 재단의 사무총장을 맡은 것이니까 이거 극우나 다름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방금 전에 항의를 했던 분이 이게 나라를 팔아먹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바로 그런 배경에서 나온 얘기죠.
네. 네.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는 이런 세간의 시선을 의식이라도 하듯 한쪽으로 보지 말고 양쪽의 시각으로 보라고 주문을 하더라고요. 앞으로 이런 일은 자주 있을 수도 있으니 기념치 말라면서요.
예, 일단은 지금 류석춘 위원장은 위로했죠. 오늘 위촉장을 주면서 어, 이런 일들은 뭐 자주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말씀하셨듯이 그러나 좀 따끔한 어떤 이야기가 아니었나.
네.
왜냐하면 이제 너무 오른쪽 눈으로만 보려고 하지 말고 왼쪽 눈으로도 보고 또 이제 중도의 눈으로도 봐라.
네.
여러 가지 어떤 시각으로 봐서 혁신이란 건 한쪽으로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다. 이 내용은 아마도 류석춘 위원장이 이제 임명되면서 류석춘 위원장 스스로 너무 좀 극우적으로 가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에 대한 또 하나의 어떤 방향을 제시한 게 아니냐.
네. 네.
당내 여러 가지 어떤 목소리들을 좀 이렇게 다독여가는 오늘은 좀 그런 행보를 보였다라고 하시.
네.
신한국당을 지금 자유한국당을 개혁할 겁니까? 류석춘, 네가 감히 공, 그 재단 이사장이 그 돈을 개혁한다고 나와 이 매국노 이놈. 세상에는 돈 얼마나 많이 먹었어?
아슬아슬한 시작이긴 하던데 어떻게 벌어진 일인가요?
예, 아마 이 혁신위원회 위원들과 홍준표 대표가 아, 공식적으로 만나는 자리잖아요.
네. 네.
예, 그 자리에 아마
그 아시아 연구기금의 사무총장을 류석춘 교수가 맡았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십 년대 그 연세대학교 내부에서도 이거 아시아 연구기금이라고 하는 재단을 폐지해야 된다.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다. 이래서 굉장히 시위도 많이 일어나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랬던 전력이 이번 이제 새삼스럽게 조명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류석춘 교수가 사실은 뭐 보수라고는 하지만 어찌 보면 파시즘을 신봉했던 사람이 만든 재단으로부터 후원을 받은 그 재단의 사무총장을 맡은 것이니까 이거 극우나 다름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방금 전에 항의를 했던 분이
네.
거 보면 친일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성향을 가진 분이 아닌가 싶은데 저는 뭐 농담처럼 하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라면 저 자유한국당이 상당히 열려 있어요.
네. 네.
저런 분들이 저렇게 <laughs> 들어가서 큰 소리를 칠 수 있을 정도로 어, 경비를 뭐 느슨하게 한 건지 설마 뭐 저런 일이 생길 거라고 아마 예상 안 했겠지만 역설적으로는 굉장히 열려 있구나 이런 우스갯소리 한 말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도 네.
이렇게 지금 이 전범재단이라고 하는 거를 조금 더 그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이제 아시아 연구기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연세대학교하고 이 사사키, 어, 사사카와 류이치라고 하는 일본 사람이 만든 재단에서 지원을 받아서 공동으로 만든
류이치.
네.
재단이거든요. 이제 사사카와 류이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차 세계대전 때 A급 전범이었고, 어, 이른바 이제 파시즘의 신봉자이기도 했습니다.
네.
물론 나중에 이제 무죄 판결을 봐서 풀려나기는 했지만 그때 이제 경정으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고 그걸로 일본 재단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그 일본 재단이 같이 출연해서 만든, 연세대학교하고 같이 만든 게 바로 아시아 연구기금인데,
아마 아, 류석춘 위원장의 뭐 과거 행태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처음에 예, 저는 처음에 이분이 상당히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분이라서 류석춘 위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저렇게 큰 소리를 친 걸로 생각을 했는데 또 따져보니까 꼭 그것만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래요.
아, 주우파 쪽에 계셨다는 건가요? 네. 네. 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 보면 류석춘 위원장의 과거 행태 중에 사실 뭐 어, 뉴라이트 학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전범재단으로부터 어, 연구자금을 지원받은 이런 거를 소리치
네. 네. 음.